모범적인 단위들의 삼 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종령 제백팔십이 호가 발표되었습니다. 종령에 의하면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사상기술문화의 삼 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 당과 혁명에 충실한 집단으로 자라났으며 사회주의 수호전의 제일 제대 제일 선 참호를 지켜 알곡 생산에서 성과를 이룩한 재령군 김재원 협동농장 제육 작업반의 삼중 삼 대 혁명 붉은기가, 형제산구역 형산 남새 전문협동농장 농산 제일 작업반을 비롯한 열한 개 단위의 이중 삼 대 혁명 붉은기가, 강남군 영진협동농장을 비롯한 스물세 개 단위의 삼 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되었습니다.
전국 청년 학생들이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행군대가 혁명 전통 학습의 불바람을 세차게 일으키며 행군길을 줄기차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무성을 떠나 무봉에 도착한 답사행군대원들이 마을에서 소묘 전시회와 체육유희 경기 등 다채로운 체육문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십일 일 저녁 답사행군대원들은 우등불 모임을 가졌습니다. 항일혁명투사들이 눈보라 말리 혈전 말리의 밀림 속에서 지펴올렸던 승전의 불길인 양 우등불이 활활 타오르고 화강이 충천하자 답사행군대원들은 자기들의 교강된 심정을 혁명적인 시와 노래들에 담아 터쳤습니다. 백두에서 개척된 주체혁명 위업을 끝까지 완성해 나갈 청년존이들의 신념의 분출인 듯 거세차게 타오르는 우등불을 바라보며 답사행군대원들은 우리 혁명의 만년초석인 혁명 전통을 사회주의 조선의 영원한 사상 정신적 제보로 받아안고 위대한 노동당 시대 청춘의 자서전에 값높은 위훈을 아로새길 옥척의 신념을 간직했습니다. 이후 답사행군대원들은 혁명가요의 선율에 맞추어 기백 있고 흥겨운 춤판을 펼쳤습니다. 백두의 혁명정신과 청춘의 용솟는 힘으로 주체조선의 진군기상을 만천하에 떨쳐갈 의지를 가다듬으며 답사행군대원들은 열정적으로 춤을 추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저 불길은 혁명의 열투정일로 우리 청년들의 심장의 피를 펄펄 끓게 합니다. 항일혁명 선열들이 걸어온 영광의 길, 혁명의 길을 대를 꿋꿋이 걸어갈 우리들이 옥척불변의 신념과 의지가 저 불길에 그대로 오려 있습니다.
우리는 청년들은 위대한 장군님께서 안겨주신 영원한 승리의 햇불봉을 옥색에 틀어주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 따라 백두의 행군길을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무봉의 밤은 깊어가도 답사행군 대원들은 우리 당의 혁명 사상과 굴함없는 혁명 정신으로 오늘의 보람찬 진군길의 앞장에서 영웅 청년의 슬기와 용맹을 남김없이 떨쳐갈 결의로 가슴을 태우며 잠들지 못했습니다.
인민생활 향상에서 결정적 전환을 이룩하기 위한 총돌격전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경공업 부문의 노동계급이 날로 높아가는 인민들의 생활상 요구와 문화적 수준에 맞는 명제품, 명상품들을 더 많이 개발 생산하기 위한 투쟁을 벌려 많은 성과를 이룩했습니다.
제품의 질을 높이고 제품의 다종화, 다양화, 다색화를 실현하기 위한 이 모든 사업이 기술혁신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올해 들어와 많은 생산 단위들이 연간 단위들과의 긴밀한 협동을 강화하면서 또 특히는 자체의 기술 개발 역량을 강화하는 데 선차적인 힘을 놓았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하고 어려운 속에서도 자체의 힘으로 생산 공정을 현대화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 김정숙 평양방직공장, 신우주 방직공장, 선교 편집공장, 만경대 혁명사업지 기념품 공장을 비롯한 많은 단위들에서 새로운 생산 공정을 확립하고 기술 개조 사업을 벌려 생산 정상화에 적극 이바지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기술혁신 사업에서 특별히 큰 힘을 놓은 것이 국산화와 새제품 개발 사업입니다. 그래서 방직공업 부문과 신발공업 부문, 편집공업 부문에서 자재와 설비들을 우리 힘과 기술, 우리 자원으로 국산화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하였고, 최소한의 원가로 질 좋은 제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는 데 이바지하는 기술혁신안들이 수많이 창안 도입되었습니다.
종합된 자료에 의하면 올해의 경공업 부문에서 생산에 도입한 기술혁신안은 수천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금 수많은 공장들이 연간 인민경제계획 완수 대열에 들어서고 있으며 방직공업 부문에서만도 연간 인민경제계획 완수자들이 천여 명이나 배출됐습니다.
평촌 고려약 공장에서 생산 공정을 새로 꾸리고 고려약의 가지수를 늘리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고려약 자원을 누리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추진되면서 현재 우리 공장에서는 잣나무 열매와 뚝감자, 치고를 비롯한 수백 종의 고려약 원료들을 생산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게 현 높은 고려약들과 건강식품들을 더 많이 개발하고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기 위해서 생산 공정들을 새롭게 꾸렸습니다.
기구 세척실과 원료 및 제품 분석실, 미생물 검사실을 비롯한 원료의 성분과 제품의 질적 지표들을 정확히 측정 분석할 수 있는 보조실들을 보충한 뱉고, 그렇게 하고 고려약 생산에서 위생 안정성을 높이고 생산 주기를 앞당길 수 있는 액수 생산실과 추출실도 새롭게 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공장에서 자체로 제작한 양면 방막 농축기와 자동 온도 조정 체계도 도입해서 고려약 생산이 과학화 수준을 더 높이고 생산성을 일 점 이 배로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공장에서는 생산성이 높아진 데 맞게 공종별 맞물림을 짜고 들어 잣나무 종액을 비롯한 건강식품들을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신의주 교원대학 정보기술 교류소의 연구사들이 자동차와 배 운행 시 많은 연유를 절약할 수 있는 다기능 연유 절약기를 개발해서 내놓았습니다.
우리 연구 집단은 이번에 이제 나노기술, 정보기술을 이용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되는 첨단 기술 제품인 다기능 연유 절약기를 개발하여 내놓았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연유 절약기는 크게 저정단과 이제 고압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특성을 보면 연유 절약이 이제 십오 내지 삼십 퍼센트 절약되며 기관 출력이 이십 내지 삼십오 퍼센트 높아지고 기관 수명은 셋 내지 네 배 이제 연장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기 가스에서 이제 해로운 그 성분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됨으로써 환경 오염을 없앨 수 있습니다. 이 고압단은 공기청정기 안에 설치하고, 그리고 이 저정단은 이제 직류 십이 볼트 내지 이제 이십사 볼트 전원에 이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졸세 위인들의 불멸의 리용도 업적을 길이 빛내며 당의 크나큰 기대에 더 높은 창작 성과로 보답할 일념 안고 만수대 창작사의 일꾼들과 창작가들이 올해 명작 창작 전투를 힘있게 벌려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우리 만수대 창사 창립 예순돌 맞이합니다. 이거 정말 이게 뜻깊은 이, 어, 예순돌을 맞으면서 우리 창작사 정말 전체 그 창작가의 정원들이 그 열의가 대단히 높았습니다. 그래 명작 창작 열풍으로 우리 경의하는 최고영자 동지 그 이 구상과 의도를 받들기 위해서 명작 창작이 그저 총 돌격전을 벌였습니다. 특히 공예 발전에 특별한 우리가 힘을 넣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올해 그 전국적인 공예 축전도 진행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많은 인재들이 배출되고 좋은 이 공예 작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공예 발전과 관련해서 각이 아닌 목공예, 금속공예, 돌공예 여러 분야들에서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금연도에. 그리고 올해 특히 우리들은 창립 예순돌을 맞으면서 이제 중요 기념일들마다의 어, 기량 전시회, 기법 전시회 이런 전시회들을 활발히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 좋은 작품들이 배출되고 이 과정에 특히 그 창작가들의 기량이 한 계단 올라서는 이런 성과들이 이룩됐습니다.
만수의 창사 창립 예순돌이 되는 올해에 우리 창작단에서는 실제 인민들이 쓸모있고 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일용도자기들을 기본 이제 창작하는 데 모를 받고 이제 새로운 백자기 생산 공정 체계를 새로 확립했습니다. 커피잔, 찻잔, 또 특히 이제 사진 도자기 이를 이제 주문에 따라 제작할 수 있는 이런 계율 생산 체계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란꽃을 새기는 것도 옛날에 다, 아, 전에는 창작가들이 다 이제 붓으로 그리고 하던데 얘는 다 다량 생산할 수 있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세계를 앞서 나갈 수 있는 이런 현대자기들을 더 많이 창작 보장하겠습니다.
소송구역 장경소학교에서 학생들의 천성과 소질을 적극 발양시키기 위한 과외 소조 운영에 힘을 넣어 학생들을 다방면적인 인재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그 천성과 서지를 적극 개발시키기 위한 서저들을 많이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기술, 용모를 비롯한 학과목별 서저와 음악 서저, 그리고 탁구, 축구, 수영을 비롯한 체육 종목별 서저를 비롯해서 스물여덟 개의 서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서는 이제 음, 학년별에 따르는 서저와 또 이렇게 학교적인 서저를 이렇게 운영해 가지고 학생들이 이게 마음에 있는 서재도 가서 이렇게 서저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예, 선택 서저를 이제 많이 운영하고 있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학교가 현재 이렇게 서저를 운영해 보니까 실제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이제 자기 천성적인 소질과 재능을 찾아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론 지식과 실천을 결부할 수 있는 이런 인재들로 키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 학교에서는 앞으로 이제 서저실들을 더 많이 누리고 또 조건을 보장해 주는 것과 함께 교원들이 자질을 한 계단 더 높여가지고 학교 안에 모든 학생들을 다 망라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혁명 전통 교양을 더욱 강화하는 것은 우리 혁명의 최우선 중대사, 이런 제목의 논설을 싣고 전국 청년 학생들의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인 군대가 무포 수경지와 대홍단 혁명 전적지를 답사한 소식과 항일의 여성 영웅 김종숙 동지의 탄생 백두 돌을 맞으며 지금 수많은 각계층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 인민군 장병들이 회령혁명 사적지를 끊임없이 찾고 있는 소식, 그리고 동해지구 농촌들에서 유기질 비료 생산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친위 전사의 빛나는 한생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우리 민족에 나온 빨치산의 전설적 여장군이시며 걸출한 여성혁명가이신 김종숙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후대들을 위하여 여기에 혁명하는 목적이 있다 이런 제목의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당세포의 역할을 높여 대중을 당정책 관철위로 힘있게 조직동원하자 이런 표지 아래 각지 당조직에서 당원들과 근로자들 속에 백도의 혁명정신, 백도의 칼바람 정신을 뼛속 깊이 체득시키기 위한 사상교양 사업을 강화하는 데서 당세포들의 역할을 중시하고 있는 소식과 여러 단위의 당세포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하고 단촌발전소 건설에서 노력적 위원을 떨쳐가는 조선인민군 리용식 소속부대 군인건설자들의 투쟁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모두 다 사회주의 애국공로자들처럼 살며 투쟁하자 이런 고정 표지를 달고 쌀로서 당을 받들고 사회주의를 지켜가는 참된 애국 농민들을 소개한 기사를 사진들과 함께 편집하고 맛이 좋은 과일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한 투쟁에 힘을 집중하고 있는 곽산 과수농장 일꾼들과 근로자들, 그리고 올해 농업 생산에서 앞장선 단위들의 경험을 소개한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모두 다 심장이 끓어넘치는 애국의 한마음 다 바쳐 주체체육 발전의 새로운 전환을 안아옴으로써 조국과 인민의 기대에 보답할 때 대해서 쓴 기사와 최근 연간 체육단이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하고 국제 경기 우승자들을 배출하기 위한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이룩하고 있는 평양체육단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여러 체육단 훈련 성과 소식을 편집하고 뿌리 이런 제목의 실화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만민의 다음 없는 지성이 깃든 선물들을 소개한 기사와 은혜로운 조국의 품에서 누리는 행복 이런 제목으로 모란봉구역 개선동 이십이 민반 안명숙 노인의 가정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남조선 단체가 미국의 혈세 강탈 책동을 반대하는 투쟁에 전체 국민이 떨쳐나설 것을 주장하는 호소문을 발표한 소식과 세계적인 화제거리로 되고 있는 수지 오물 문제에 대해서 쓴 글을 비롯한 남조선 국제 소식들, 그리고 일본이 과거에 감행한 날강도적인 조선문화재 파괴와 약탈 범죄 행위를 폭로해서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노동신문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